너의 하루 고기. 정말 조금밖에 안 남았잖아.
으, 뜨거, 뜨거.
<laughs> 여보, 이런 자세 좀 봐. 아, 아, 오, 진짜 많아.
뭐야, 스크램블 스퀘어. 그렇지. 그렇게 같이 먹는 거야. 야, 진짜 귀엽다. 이게 뭘까? 이거 고등어인가? 맛있겠다. 향이 되게 세다.
음, 맛있다.
맛있어.
잘 먹네. 어, 잘 먹네.
그렇지.
음,
음,
어? 음, 이거 파인가?
없죠.
<laughs> 음. 어, 단풍 모양이야. 단풍. 가을입니다.
어디야?
먹을래? 먹어봐.
엄마 왜?
안 매워. 어때? 아빠도. 아빠도 다.
뭐지? 아빠 도와줘?
음.
아빠 한 입. 아, 그렇지. 폭력적이다, 비주얼이.
그러니까.
디저트. 뭘까요, 이게?
양갱이.
엄마가 이로 시계 뽑아준대, 이로야.
미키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어?
아!
사자시계다, 이로야, 사자시계.
어때? 까줄까? 아빠한테 까달라고 하자. 아, 이런 시계다. 아,
이로 팔 줘. 여기다 할래, 여기다 할래. 그래. 자.
귀여워.
자, 이로 시계.
우와.
엄마한테 보여주세요, 이로 시계.
봐봐. 우와, 멋지다. 짜잔. 제가 타코야키 진짜 좋아하는데 아직 일본 와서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일본 재밌. 이로가, 이로가 일본에 온 기념으로 일본 어땠는지 한번 말해줄래?
아니.
말 안 해줄래?
응.
일본 재밌었어, 없었어?
재밌었어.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응, 피터카케.
키토카케가 뭐야?
그, 아임매칭,
어, 어, 아임매치?
시계 무수.
시계, 시계 산 게 재밌었다고?
응. 응.
시계 한번 자랑해봐, 여기.
자, 짜자.
짜잔. 이로 시계?
이, 이게 근데 뜯어질 것 같아.
아빠가 열어줄까?
응.
짜잔.
이게 이 전에 보인 여기에 붙어있어.
어. 뭐라고?
이로의 하루 고기.
이로의 하루 보기?
아빠랑 엄마랑 이로랑 하루 보기.
하루.
하루 보기?
하루 보기가 나왔어.
하루 보기? 아, 이로의 하루를 보는 거야, 그걸로?
어.
어.
이로 엄마 엄마도 하도 아빠도 하도.
유튜브하고 나온다 이 말이지. 어.
그런 거야?
응, 보는 거야.
어디 뭐라 써져 있는데? 잉? 이로의 하루 이렇게 써져 있다고?
응. 어, 하추팽 보여줄게.
응. 하추핑도 나와, 거기서?
어.
어디 보자.
하추팽이라고 떠있어. 하추팽이라고 떠있어.
나온다, 나온다.
하추핑이라고 써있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이로. 이로.
ドアが閉まります。
ドアが閉まります.
신기하다.
우와, 우리도 건널게요. 여기 일요일은 차 없는 거리라고 해가지고 네, 모두가 이렇게 건널 수 있어요.
오, 되게 잘 돼.
그래서 사진 많이 찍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돈가스 먹고 싶어? 오랜만에? 오케이. 이거 눈 뜨고 싶어? 안 잘 거야? 그래.
나 봐. 모자 너무 크다.
꽉 줘. 일 호 선물을 팔찌
음.
이거 한 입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로 먼저 먹어. 진짜 맛있어?
응. 먹어봐.
음.
맛있죠?
음.
이건 돈까스는 엄청 맛있어.
맛있어?
응.
이거 더 해줄게, 어?
아빠, 아빠 한 입 줬어.
응. 아빠도 이거 덜어줄게.
어, 여보 먹고 있어. 나 이따 덜어가.
너무 잘 먹는잖아.
어, 뜨거, 뜨거, 뜨거.
아빠 구해줄게.
잘 들고 있어야 돼, 로보트.
예쁘다. 되게 귀여운 반지야. 와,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이게 포인트야.
우와.
이거 완전
너무 잘 먹는잖아.
이로야, 누가 결혼하나 봐. 이로야, 누구랑 결혼할 건데? 결혼 안 하면 안 돼? 결혼 꼭 할 거야? 커서? 아니야, 이로 결혼하면 안 돼. 그래도 할 거야? 어, 찍긴 했는데.
이렇게 어메니티를 알아서 가져갈 수 있어요. 오, 신기하다. 엄청 귀여운 도라에몽 기저귀. 우와.
자, 아빠가 입었다.
차. 와우!
짠! 귀여운 디즈니물. 이로하스 샤인머스켓 맛. 이거는 무슨 붓기를 빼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 먹고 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 로손에 가시면 이렇게 옆으로 뜯는 삼각김밥을 꼭 드셔보세요. 차게 먹어야 맛있는 쌀인데 이거 명란 진짜 추천하고, 그리고 저것도 엄청 추천하고, 얘는 뭐 워낙 유명한 친구. 일본 와서도 신라면 먹는 아저씨. 저는 이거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사봤고, 야끼소바빵이랑 이건 자가리코 얇은 버전. 자, 이거는 이로의 카니빵. 애기랑 오시는 분들은 이거 사는 거 괜찮아요. Good good. <laughs> 여보, 이로 자세 좀 봐.
그런 방은 처음이었다.
<laughs> 아, 귀여워.
그렇게 많은 것이.
맛있어요? 무슨 맛인가요?
무슨 맛이야?
오렌지. 음.
오렌지. 오렌지가 여기 있잖아.
음.
나뭇잎도 마시고.
나뭇잎도 맛이야? 나뭇잎 맛도 있어? 이게 나뭇잎이야. 음, 그거 나뭇잎이야. 오빠도 남겨줄 거야?
먹을래? 한번 먹어봐.
한 입만?
아, 아, 안 돼. 조금만. 조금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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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조금밖에 안 남았잖아.
아빠 안 먹었어. 뭘 조금밖에 안 먹어.
아빠, 아빠 안 먹었대.
아빠 한 모금도 안 먹었어, 이로야. 진짜 웃겨.
맛있지?
오렌지가 들어있구나, 여기 안에.
음.
음!
음.
오이시.
아, 귀여워. 우와.
언니다, 언니.
우와.
그게 마지막이었다.
이로가 뚜껑도 잘 닫나, 이제?
내가 본 천상학은.
물 마시고?
아, 입술 봐.
어, 여기서는 현장 못해.
우와.
흑백이라서가 아니고 아무튼 이건.
음. 아, 귀여워.
다시.